불광천 등 자전거 이용이 활발한 곳에 자전거 자가 수리대를 설치하자는 제안이 은평구의회에서 나왔습니다. 은평구의회 신현일 의원은 지난 이십육 일 열린 정례회 본회의에서 오 분 발언을 통해 자전거 수리대 설치 등 해외 친환경 교통정책 도입을 제안했는데요. 신 의원은 자전거 이용이 많은 곳에 자전거 자가 수리대를 설치하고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학교에서부터 자전거 정비 안전교육을 실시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
독일에서는 자전거 이용자들이 쉽게 자전거를 수리할 수 있는 공기주입기와 자가 수리 스테이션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 자전거 이용의 편의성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.
신 의원은 또 독일의 빗물 저장 시스템을 소개하며 버려지는 빗물을 재활용하는 방안을 도입하자고 했습니다.
빗물을 저장하여 식물에 물을 공급하고 주변 수로에 물을 흐르게 하는 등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. 은평구에서도 지구단위 계획 등 정비구역 작은 녹지 공간 조성 시 빗물 활용 시스템을 좀 더 적극적으로 도입하면 좋겠습니다.